안녕하세요. 진 중의 진, 진짜 중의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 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시 어, 장구의 신, 또 국가대표 트롯 가수 가왕 박서진님의 아주 반가운 소식들을 저희가 모아 모아 왔습니다.
네, 정말 기대되는 소식들이 많죠.
네, 맞아요. 본격적인 소식 전하기 전에요. 저희 진중진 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세요.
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박서진 님이 참여하신 한일 톱텐쇼 in 도쿄의 생생한 비하인드 스토리. 아, 그리고 또 다른 아주 기쁜 수상 소식까지 정말 알차게 준비했거든요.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먼저 한일 톱텐쇼 in 도쿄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이게 엠비엔 한일 톱텐쇼 시즌 투 시작 전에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주역들이 도쿄에서 뭉친 어, 그런 단합 리얼리티 방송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시즌투는 이제 한일 명곡 차트쇼로 진행될 예정인데 그 전에 약간 프리퀄 같은 느낌, 스페셜 방송인 거죠. 멤버들끼리 좀 친해지는 계기도 만들고.
아, 그렇군요. 참가 멤버 보니까 박서진님, 에녹님, 김준수님, 최수원님 이렇게 참여하셨고 일본 탑세븐 멤버들도 함께했다고 하네요.
네, 진해성님이나 신승태님, 강문경님은 스케줄 때문에 아쉽게 불참하셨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어, 경쟁했던 분들이 이렇게 다시 뭉치니까 보기 좋더라고요.
맞아요. 경쟁할 땐 또 엄청 치열했잖아요. 근데 이 일본 방문 계기가 또 재밌어요. 그 현역 가왕 재팬 가왕이었던 유다이 씨 아시죠?
아, 네네. 박서진님이랑 동갑내기 친구라고 알려진.
네, 맞아요. 구십오 즈. 그 유다이 씨가 박서진님한테 먼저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어떤 내용으로요?
박서진님이 직접 멤버들한테 전달한 메시지가 기사에 나왔는데 들어보니까 유다이가 제 친구잖아요. 한일가왕전 끝나고 너무 보고 싶다. 일본으로 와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연락이 왔다. 뭐 이렇게 전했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훈훈하네요. 경쟁 상대였는데 이렇게 국경을 넘어서 우정을 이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박서진님이 이 메시지를 전하니까 다른 멤버분들 있잖아요. 에녹님, 김준수님, 최승호님. 다들 엄청 바쁘신데도 어, 흔쾌히 같이 가자 이렇게 됐다는 거죠.
이야, 정말 의리가 있네요. 단순히 방송 때문만이 아니라 진짜 같이 가고 싶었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출발 당일날 에피소드도 재밌어요. 새벽 다섯 시에 김포공항에 모였대요. 엄청 이른 시간인데.
새벽 다섯 시요? 와, 다들 피곤했겠는데요?
그렇죠. 근데 김준수님이 일본을 한 번도 못 가봤다고 엄청 설레하셨대요.
그러면서 혹시 개인 행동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하하, 귀여우시네요. 첫 일본 여행에 설레셨나 봐요. 그래서 박서진님 반응은요?
박서진 님이 아주 칼같이 개인 행동은 안 된다. 이렇게 딱 잘랐다고. <laughs> 약간 농담 섞인 톤이었겠죠?
그랬겠죠. 아무래도 단체로 가는 거니까. 근데 또 여권 사진 이야기도 나왔다면서요?
아, 맞아요. 박서진 님이 약간 셀프 폭로 비슷하게 하셨는데 그 얼굴 인식으로 출국 심사하잖아요.
네네, 자동으로 하는 거.
거기서 솔직히 몇 번 걸린다 이렇게 고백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멤버들이 막 아이고 여권 사진 공개 불가다. 국제면허증 사진이나 공개해라 막 이렇게 놀렸다고 하더라고요.
하하, 분위기 정말 화기애애했겠는데요. 박서진 님도 엄청 웃으셨겠어요.
네, 사진 보니까 엄청 행복하게 웃고 계시더라고요. 출발 전부터 분위기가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도쿄 체험기, 그 유다이 씨가 준비했다는 고카트 체험, 이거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아, 네. 저도 이거 기사 보고 되게 신기했어요. 그냥 일반 차들이랑 같이 도로를 막 달리는 카트더라고요. 도쿄 시내를요.
네, 맞아요. 유다이 씨가 엄청 기대하면서 준비했다고 막 농담으로 삼 일 전부터 고카트에 앉아 있었어요 이랬다잖아요.
아, <laughs> 삼 일 전부터. 근데 여기서 우리 박서진님의 또 다른 모습, 그 박복치 모드가 발동됐다고요?
아, 네, 박복치 그 별명이 여기서 딱 나왔죠. 박서진 님이 사실 장롱면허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운전을 잘 안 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그런지 타기 전부터 엄청 불안해하셨대요. 직원분한테 계속 이거 안 무서워요? 혹시 사고 난 적 없는 거죠? 피 흘린 사람은 없었어요? 막 이렇게 폭풍 질문을 하셨다고.
으아, 피 흘린 사람까지 진짜 엄청 겁내셨나 보네요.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시는데.
그러니까요. 완전 반전 매력인 거죠. 주행할 때도 거의 뭐 유리 멘탈의 겁보력 만렙이었다고. 앞만 보고 막 달렸대요.
근데 그때 유다이 씨는 완전 반대였다면서요? 유대담 모드?
네, 맞아요. 유다이 씨는 완전 여유롭게 싱글벙글 웃으면서 뒤에서 서진아, 서진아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아, 진짜 웃기다. 근데 박서진님은 들었을 거예요.
못 들었대요. 너무 무서워서 앞만 보느라 유다이 씨가 부르는 소리를 전혀 못 들었다고 완전 소통 불가 상황이었던 거죠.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웃긴데요? 진짜 상상돼요. 앞만 보고 달리는 박서진님이랑 뒤에서 해맑게 부르는 유다이 씨.
그렇죠. 이런 모습이 또 팬분들한테는 되게 인간적이고 귀엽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겁 많은 박복치, 박서진님 타입, 아니면 대담한 유대담, 유다이님 타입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자, 고카트 다음에는 또 어디로 갔나요?
아, 후지산 근처 테마파크요.
네, 테마파크에 가서 또 놀이기구를 탔는데 여기서도 박서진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활약이라면? 혹시 또 비명?
<laughs> 네, 정확합니다. <laughs> 타기 전부터 이미 얼굴이 하얗게 질려 계셨는데 타고 나서는 정말 후지산이 떠나갈 정도로 절규를 하셨다고.
이렇게요.
아, 진짜요? <laughs> 상상만 해도 웃긴데요? 현장에서 다들 빵 터졌겠어요.
네, 다들 엄청 웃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그 비명 덕분에 득음의 경지에 올랐다.
득음이요? <laughs> 아니, 우리 서진님 노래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비명도 명품이시네요.
그렇죠. 모든 명품으로 만드신 능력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이런 활동적인 체험 다음에는 좀 쉬었겠죠. 밥 먹는 장면도 있던데요. 미슐랭 식당?
네, 맞아요. 점심 식사 미션에서 박서진님 팀, 김준수, 슈, 신 이 셋이 이겨서 미슐랭 일 스타 가이세키 식당에 가게 됐다고 해요.
오, 미슐랭 일 스타? 엄청 고급 요리잖아요. 기대 많이 했겠는데요? 네, 처음에는 막 운동장만한 테이블 보고 엄청 기대했는데 음식이 조금씩 나오잖아요, 가이세키는.
그렇죠. 양이 좀 적죠.
네, 근데 특히 고기가 별로 없었나 봐요. 그래서 멤버들이 어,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요. 그 오마카세 몇십만 원어치 먹고 집에서 라면 먹는다는 말이 맞나 봐요. 막 이러면서 좀 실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죠. 막 활동하고 배고팠을 텐데. 근데 여기서 또 반전이 있었다고요?
네, 여기서 대반전이 이게 일 인당 얼마인지 공개가 됐는데 무려 이십사만 원이었다는 거예요.
네. 이십사만 원이요? 한 끼에. 와.
그쵸. 그 가격을 듣자마자 박서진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갑자기 화색이 돌면서 어쩐지 다르더라고. 너무 맛있었다. 아, 왜 배가 부른지 알 것 같다. 막 이렇게 말을 바꿨다는 거죠.
<laughs> 아니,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인간적이네요. 가격 듣고 갑자기 맛있어지는 마법.
네, 이런 꾸밈 없는 모습이 또 매력인 것 같아요. 비싼 거 알고 나니까 갑자기 막 맛이 느껴지고 배부르고. <laughs>
아, 진짜 이 에피소드 너무 웃기네요. 근데 유다 씨는 또 한식을 엄청 좋아한다면서요?
네, 맞아요. 최수호 씨가 안내해서 한식당에 갔는데 거기서 육회탕탕이랑 매콤 닭갈비를 먹고 완전 감탄했대요.
오, 육회탕탕이까지. 제대로인데요?
네, 특히 매운 닭갈비 먹으면서 어, 칠성 사이다가 맛있어요? 이걸 외쳤다고. 완전 한국 패치가 완료된 거죠.
크, 닭갈비에 사이다 조합 제대로 안 해요. 쌈도 싸 먹었다면서요?
네, 생애 처음으로 깻잎쌈에 도전을 했는데 좀 어색했는지 자기만의 스타일로 햄버거 쌈을 만들어서 또 다들 빵 터졌다고 하더라고요.
햄버거 쌈이요? 깻잎으로 어떻게 햄버거를? 아, 상상이 안 가는데 너무 귀엽네요. 하하.
그렇죠. 이렇게 한일 멤버들이 같이 어울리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제작진도 그랬잖아요. 경연의 긴장감 다 내려놓고 진짜 우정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맞아요. 웃음이랑 힐링이 공존하고 멤버들의 장꾸미 넘치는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달라고 했죠.
네, 이런 리얼리티를 통해서 무대 위 모습과는 또 다른 인간적인 매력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팬분들도 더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렇죠.
기존의 살림남에서도 보여주시던 모습이랑 또 다른 결의 매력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일 톱텐 쇼 in 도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분위기를 바꿔서 이번에는 박서진님의 엄청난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소식, 트로픽 투표 결과 한번 볼까요?
네, 좋습니다. 팬덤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는 결과죠.
네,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진행된 투표인데요. 먼저 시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된 슈퍼노바 부문 투표에서 박서진님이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와, 일 위 축하드립니다. 포인트가 얼마나 나왔나요?
무려 십오만 구천오백오십 포인트를 획득하셨다고 합니다.
십오만 포인트요? 와, 일주일 만에 대단한데요.
그렇죠. 기사에서도 박서진님 약력을 간단히 언급했어요. 이천십삼 년에 꿈으로 데뷔하셔서 불후의 명곡, 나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 트로트 투, 그리고 현역 가왕에서 최종 이 위 하시고 지금 살림남 투에도 출연 중이시고 정말 꾸준히 활동하시면서 사랑받고 계시죠.
네, 그 꾸준함과 실력이 바탕이 되니까 이렇게 팬분들의 사랑도 뜨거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더 큰 투표 결과가 있다고요.
맞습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그러니까 사 주간의 투표 결과를 합산한 칠십오 차 위클리 이벤트 결과인데요. 여기서도 박서진 님이 슈퍼노바 부문 일 위를 기록하셨습니다.
오, 사 주 합산 결과도 일 위. 그럼 포인트는 훨씬 더 높겠네요.
네, 정말 놀라운 수치인데요. 총 육십이만 육천삼백십 포인트를 획득하셨습니다.
육십이만, 와, 육십이만 육천삼백십 포인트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팬덤 규모나 활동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증거인데요.
네, 맞아요. 기사에 참고로 다른 부문 일 위 분들 포인트도 나왔는데 남성 일 위 진혜성 님이 삼백사십일만 포인트가 넘고 여성 일 위 전유진 님이 백이십오만 포인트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트로트 팬덤의 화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포인트 하나하나가 팬분들의 시간과 노력이 모인 거잖아요. 정말 대단한 애정과 지지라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일 위를 하면 또 특별한 혜택이 있더라고요.
아, 어떤 혜택인가요?
박서진 님의 영상이 서울 서대문역 근처에 있는 신한은행 오 개 전광판에 걸린다고 해요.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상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대형 전광판 광고. 팬분들 정말 뿌듯하시겠어요. 자신들의 노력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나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박서진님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고요.
네, 맞아요. 온라인 투표가 이렇게 오프라인 광고로 이어지는 거, 요즘 팬덤 문화의 특징이기도 하잖아요. 정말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팬들에게는 성취감도 주고 또 계속해서 응원하게 만드는 동기부여도 되고요.
정말 대단한 인기입니다. 박서진 가수님의 이런 매력 포인트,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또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박서진님 소식을 쭉 살펴봤는데 방송에서의 인간적인 모습과 팬들의 뜨거운 지지, 이 두 가지가 딱 보이네요.
네, 맞아요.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 뒤에 숨겨진 박복치 같은 반전 매력이 오히려 팬들을 더 똘똘 뭉치게 하는 힘이 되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벽한 모습도 좋지만 때로는 저런 인간적인 빈틈이 더 강한 유대감을 만들기도 하니까요.
오늘 진중진티비가 준비한 박서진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들으셨나요?
네, 오늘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나눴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네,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밤이죠. 시월 십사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 한일 톱텐 쇼 in 도쿄 첫 방송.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박서진님의 활약 꼭 본방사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꼭 챙겨봐야겠어요. 고카트 장면이랑 비명 장면 기대되네요. 하하.
<laughs> 하하, 저도요. 앞으로도 저희 진중진티비는 우리 가수님 소식 발빠르게 자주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